질문 22. 재판을 통한 이혼 절차의 흐름에 대해 알고 싶습니다.
먼저 이혼을 원하는 쪽이 원고가 되어 관할권이 있는 지역의 가정법원에 소장을 제출합니다. 법원에서는 이 소장을 피고에게 송달하고 피고에게 답변을 제출할 것을 요구합니다. 피고가 답변을 제출하면 법원은 필요에 따라 조기조사를 통해 원고와 피고의 상황과 입장을 파악하기도 하고 양쪽이 서면 제출 등이 이어진 뒤에 첫 번째 재판기일을 지정하게 됩니다. 재판을 몇 번 하는지는 사건에 따라 달라지게 되나 대개 몇 번 정도의 재판을 하게 되고 한 번의 재판이 있은 후 다음 재판은 한 달에서 두 달 뒤에 열리는 것이 통상적입니다. 그러나 필요에 따라 가사조사를 실시하거나 부부상담, 자녀면담 등을 실시할 수도 있어 재판의 진행은 보통 기대하는 것보다는 상당히 느릴 수 있습니다. 특히 재산 분할에 있어 서로 첨예한 대립을 할 경우 각종 증거 신청들 때문에 몇 달씩 걸리기도 합니다. 소송 중간에 재판장이 직권으로 조정에 회부할 수도 있습니다. 소송이 어느 정도 진행된 뒤에 조정을 할 경우에는 양쪽이 어느 정도 판결에 대한 예상 전망이 서 있기 때문에 조정이 잘 성립되기도 합니다. 재판 과정이 다 끝나면 변론 절차를 종결하고 그 뒤 한 달 정도 뒤에 판결이 선고가 됩니다. 판결문을 받은 뒤 2주 이내에 양쪽 다 불복을 하지 않으면 그 판결은 그대로 확정이 되고 이혼이 성립합니다. 만일 판결 내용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면 2주 내에 항소를 하면 됩니다. 재판 도중에 당사자가 소송상 화해를 하는 경우에도 판결 없이 소송이 종료되는데 이것은 강제조정의 경우와 유사합니다. 판결에서는 이혼 여부에 대하여 먼저 결정하고 이혼 판결을 내릴 경우에는 재산분할이나 위자료, 친권, 양육비 등을 모두 같이 판결합니다. 판결이 확정되면 한 달 이내에 구청에 이혼 신고를 함으로써 이혼 절차는 모두 종료가 됩니다.
질문 23. 이혼을 청구하는 경우에 소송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이혼 소송에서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혼의 사유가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의 부정행위를 이유로 할 경우 배우자가 타인과 호텔에 들어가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나오는 등의 상황을 촬영한 사진이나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처럼 확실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특히 위자료를 청구하거나 상대방이 이혼을 원하지 않는 경우에는 더욱 중요하게 됩니다. 사건에 따라 이혼 사유의 증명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을 경우도 있습니다. 대신 재산 분할이 중요할 수도 있고 양육권이 중요할 수도 있는데 그런 때에도 각각 그에 해당하는 증거가 중요해집니다.
질문 24. 재판상 이혼의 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법으로 정해진 이혼 원인, 즉 이혼 사유 민법 제840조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제1호, 배우자에게 부정한 행위가 있었을 것. 제2호, 배우자가 악의로 다른 일방을 유기하였을 것. 제3호, 배우자 또는 그 직계 존속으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것. 제4호, 자기 직계 존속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것. 제5호, 배우자의 생사가 3년간 분명하지 않을 것. 제6호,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가 있을 것. 제6호의 기타 사유에는 다양한 것들이 해당할 수 있으며 대표적인 것이 성격 차이입니다. 그러나 내 경우가 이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질문 25.
배우자가 다른 이성과 바람을 피웠습니다. 사과를 받고 한 번은 용서했지만 결국 용서가 안 됩니다. 이것을 이유로 이혼할 수 있나요?
부정행위는 이혼 사유이지만 배우자가 용서를 하면 나중에 가서 부정행위를 이유로 이혼을 청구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나 한번 용서했다고 해서 즉시 이혼의 원인이 소멸하는 것은 아니고 그 전후 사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용서한 후에도 부정행위가 이어졌다면 이혼의 원인이 되지만 부정행위를 용서한 사실과 다른 사정을 같이 고려하여 혼인이 파탄에 이르지 않았으며 회복 가능성이 있다고 보이면 이혼 청구가 기각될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것은 변호사와 구체적인 상황에 관하여 상담하여 판단을 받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